안녕하세요. 해달입니다. 제가 이번에 처음으로 블루에티 마이크를 사게 되어서 이렇게 ASMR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첫 영상인지라 좀 소리가 투박하고 듣기 버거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좀 많이 연구해보고 좋은 소리 들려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첫 영상은 whispering 영상이 될 것 같고요. 주제는 제가 최근에 보고 온 전지적 독자 시점 영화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저는 전지적 독자 시점이라는 원작을 굉장히 사랑하는 사람이고요. 원작의 전편을 다 소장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외전 같은 경우도 아직 읽지는 않았지만 완결이 나면 한 번에 몰아서 읽으려고 구매만 해뒀고요. 가끔 이제 듣고 싶을 때, 아니 보고 싶을 때마다 다시금 꺼내 읽기를 하는 그런 한 명의 독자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독시가 영화로 나온다길래 저도 이제 후다닥 달려가서 영화를 봤는데 결론부터 말하자면 너무 실망스러운 영화였다라고 말씀드려야 할 것 같아요. 사실 이름만 같은 완전 다른 작품이 영화관에서 흘러나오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여러 가지 기대도 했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많이 덜어낸 것 같고, 주제의식 같은 경우도 기존에 저희가 생각해오던 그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영화 자체가 전하고 싶어하는 어떤 특정한 주제의식이 있었던 것 같아요. 문제는 제가 원작을 사랑한 사람이다 보니까 영화를 보고 있는 동안 계속 특정 장면에서 특정 대사와 상황이 머릿속에 계속 그려지다 보니까 그거에서 오는 괴리가 너무 할까요? 네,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캐릭터성이나 스토리성 자체도 캐릭터성에 대해서 좀 변주를 줬을 거라면 모티브만 거기서 가져오고 스토리 라인도 좀 각색이 들어갔어야 하지 않나 싶은데 스토리 라인 같은 경우는 비슷하게 계속 흘러가면서 주인공의 캐릭터성이 없어지다 보니까 너무 좀 개연성이 망가진 느낌이 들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전독시에서 가장 중요한 거, 바로 김독자의 전지적 독자 시점이라는 스킬, 그리고 제4의 벽, 이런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저는 전독시의 메인 주제, 가장 말하고자 하는 건 이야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영화 같은 경우는 사실 첫 단추부터 김독자가 멸살법에 악플을 단다. 저는 그 순간부터 이 영화를 전독시라고 볼 수가 없게 됐고요. 내 인생의 장르가 바뀌는 순간이다 한 시점에 전 사실 김독자가 밀살법의 엄청난 팬이기 때문에 이 스토리가 진행이 되는 거잖아요. 김독자가 미래를 아는 이유도 유일한 전독 그 밀살법의 독자였기 때문이고, 김독자가 이 세계를 구하고자 하는 것도 나를 구원해준 밀살법이라는 소설 때문이고, 그런 스토리가 있는데 그걸 덜어내버리면서 막상 또 본인 혼자만 계속 독자였는데 김남훈이 나오는 장면에서 김남훈이 이런 캐릭터였다고 이러면서 막 얼을 타요. 그러니까 보는 입장에서는 아, 얘가 소설을 혼자 읽은 좋아하는 사람이지 그냥 소설을 그냥 따라가기만 하던 이상한 삼류소설을 잠깐 읽다만 사람인지 뭔지가 인식이 제대로 안 되는 상황인 거죠. 그리고 나서 그 김독자랑 유중혁이랑 마주쳐서 유중혁이 웃으면서 막 김독자를 떨어뜨리는 장면이 있죠. 그게 잠시만요. 맞아요. 그 네가 예언자면 내가 이 손을 놓을지 아닐지도 맞출 수 있겠지 뭐 이러면서 김독자.
넌 당연히 손을 놓겠지. 그러니까 그만 이 손 놓고 꺼져, 이 빌어먹을 새끼야. 뭐 이런 대사가 있었어요. 근데 그 대사가 아예 없어지고 너무 김독자가 얼타고 그 장면에서 유준혁이 개새끼야 하고 떨어져 버리는 게 저는 너무 너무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괴리감이 크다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거기서 심지어 더 이상했던 건 차라리 계속 어리버리한 김독자로 갔으면 뭔가 이해가 되겠는데 그 장면에서 떨어지고 어룡 뱃속으로 들어간 순간부터 B형한테는 원작의 김독자처럼 행동을 해요. 원작 지식을 막 쓰면서 도깨비 보따리 열어달라 하고 계약하자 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이중인격도 아니고 이게 갑자기 너무 이상한 것 같아요. 저는 이해가 안 가고, 그리고 갑자기 그 사람 찢어 죽이는 도깨비한테 당당했다가 일반적인 사람들한테는 갑자기 우물쭈물해져요. 남들 다 살리겠다고 지하철에서 개미 많습니다 어쩌고저쩌고 했다가 나중에 그린존 에피소드에서는 그린존에서 혼자만 살겠다고 막 자기만 그린존에 위해 서 있어요. 이게 뭘 얘기하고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캐릭터를 영화로 가져오면서 이제 모티브만 삼아오고 새로운 창작을 했다라는 거면 스토리도 그거에 맞춰서 달라졌어야 되는데 스토리는 그대로인데 캐릭터성이 바뀌니까 너무 이상해요. 그리고 뭐 사실 솔직히 말하면 캐릭터의 매력이 없어졌어요. 영화가 그래서 망해버린 거 아닐까. 이런 진부한 스토리, 진부한 표현, 항상 보던 스토리를 위해서 내가 너무도 사랑하는 이 전독시 IP를 써서 원작 팬들한테 이렇게 실망을 안겨줬어야 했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딴 식으로 지 하고 싶은 얘기만 할 거면 제목이 전독시일 필요도 없고 전독시에서 뭔가를 가져올 필요도 없어요. 그리고 성적 뭐 이런 거 게임 잘 모르고 판타지물 모르고 웹소설 모르는 사람이면 재밌을까요? 그런 생각이 너무 들어가지고 좀 슬픕니다. 제일 진짜 제가 제일 열받았던 건 뭔지 아세요? 이지혜가 총을 쏴요. 이순신 장군님이 총을 쓴다니까요. 미친 거 아니야? 이게 원작을 사랑하는 사람들한테는 너무 비판을 받을 점이 많고 원작을 안 본 사람들이 그나마 뭐 즐길 수 있다고 치면 지겠는데 그것도 재미없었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도 그나마 제가 좀 나오면서 참을 수 있었던 건 영화가 끝나고 나오면서 제가 싱숑 작가님이 한 인터뷰를 봤어요. 그 인터뷰를 읽는데 역시 아, 작가님은 말을 잘하시는구나. 내가 이래서 전독시를 사랑했구나. 그래서 그냥 좋은 마음으로 넘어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싱숑 작가님 인터뷰하신 내용 전문이 정확히 다 기억나진 않지만 제가 기억하는 내용은 그거예요. 그 영화 한 컷, 하나의 영화를 완성하기 위해 계속해서 반복해서 그 씬을 찍는 배우들이 마치 회귀를 반복하는 유중혁과 같아서 감동적이었다, 뭐 이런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듣고 보니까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영화는 영화의 길이 있을 테고 원작이 그대로 좀 재현이 안 돼서 너무 안타까운 건 사실이지만 어쩌겠습니까. 또 저희는 이 세계에 있는 또 하나의 독자로서, 독자의 파편으로서 저 세계의 독자를 응원해줘야 하는 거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51%의 독자였던 거 아닐까요? 네, 어쨌든 영화 리뷰는 이쯤으로 마치고요. 남은 시간은 전독시 명대사를 좀 읽어보는 시간으로 가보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멸망한 세계에서 살아남는 세 가지 방법이 있다. 이제 몇 개는 잊어버렸다. 그러나 한 가지는 확실하다. 그것은 지금 이 글을 읽는 당신이 살아남을 거라는 사실이다. 제가 좋아하는 정준경 성좌 척준경의 고려의 소드마스터 고려 제1검의 대사죠. 너는 자부심을 가져도 좋다. 이 빌어먹을 세계 가장 높은 곳에 있다는 자들이 고작 너 하나를 두려워하고 있으니 너는 죽지 않는다. 내가 너를 죽게 하지 않을 것이다. 척준경 이계의 신격이랑 싸우는 그 장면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1검 참천, 2검 참산, 3검 참해였나요? 4검 참허였던 것 같습니다. 정말 재밌게 읽었어요. 그 다음은 이제 스타스트림이 당신의 수식원을 공표합니다. 아득한 어둠 속에서 스타스트림이 고요인에게 속삭이는 소리가 들려왔다. 당신의 수식어는 구원의 마왕입니다. 이것도 제가 좋아하죠. 그 다음에 거대설화, 마계의 봄 거대설화였던 것 같아요. 이게 정말 제가 좋아하는 문장들인데, 그 이야기는 지하철에서 시작되었다. 그곳에 정의롭고 싶었던 군인이 있었다. 세상에서 가장 강하고 고독한 사내가 있었고, 타인을 위해 자신을 숨겨왔던 여인도 그곳에 있었다. 인연을 잃고 상처받은 검귀를 만났고, 과거와 미래의 틈새에서 태어난 아이가 울었다. 세상에서 가장 강한 소인을 스승으로 두었고, 세상에서 가장 강한 거인의 세계를 구했다. 그리고 이 모든 세계의 결말을 아는 한 사내가 있었다. 이것은 독자의 설화, 동시에 독자의 설화. 오랜 웅크림에서 깨어나 벼락의 칼을 쥔 여인이 웃었다. 어미를 잃고 곤충을 손에 쥔 소년이 울었고, 돌아오지 않을 가족을 위해 성을 구축한 사내가 포효했다. 거짓으로 진실을 쌓아올린 여인이 기꺼이 그의 그림자가 되었다. 그 다음에 저 손오공 파트도 좋아해요. 서유기 리메이크인가? 에피소드 이름은 그거였던 것 같은데. 스타스트림이여, 우리는 구원의 마왕을 우리의 다섯 번째로 받아들이겠다. 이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 다음에 그 파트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 영원불멸의 지옥도를 받는 파트, 혹부리 영가 파트 갑자기 생각났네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지? 그 비영이, 스포 죄송합니다. 비영이 희생하는 장면도 굉장히 슬펐던 것 같아요. 아마도 나는 저 이야기를 사랑하게 된 모양입니다. 그 다음에 회귀자는 사실 회귀하지 않는다. 회귀하는 것은 그가 아니라 그를 제외한 모든 것이다. 이거 좋죠. 그 다음에 전독시 원작의 가장 마지막 문장. 이것은 단 한 사람의 독자를 위한 이야기이다. 이거 정말 잘 쓴 글인 것 같아요. 전지적 독자 시점에 굉장히 잘 쓴 글. 그 다음에 그 땡땡, 그 소설에서 네모네모로 나오는 것들이죠. 이것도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성좌 구원의 마왕이 새로운 자신의 땡땡에 도달했습니다. 성좌 구원의 마왕의 땡땡은 종장입니다. 이거 좋지 않나요? 그 다음에 제가 유중혁 관련해서 좋아하는 글들은 그거, 나는 이 생을 포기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너희도 포기하지 마라. 이거랑 나는 유중혁, 회귀자였던 유중혁이다. 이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 다음에 그거, 그 회귀를 거부하는 거. 화신 유중혁이 자신의 배후성을 바라봅니다. 화신 유중혁이 자신의 배후성에게 저항합니다. 화신 유중혁의 모든 설화가 죽음에 저항합니다. 화신 유중혁이 회귀를 거부합니다. 이거 좋아요. 그 다음에 영회차 유중혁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가능성이 낮아도 상관없다. 다시 한번 생을 살 수 있다면, 그래서 내 손으로 결말을 볼 수 있다면, 세계의 비밀을 볼 수 있다면, 이것도 좋고, 김독자는 왕이 없는 세계의 왕 에피소드도 좋은 것 같고요. 사실 제일 앞부분부터 좋았어요. 내 인생의 장르가 바뀌는 순간이었다. 이것도 좋고, 하나의 세계가 멸망하고 새로운 세계가 태어나고 있었다. 그리고 나는 이 세계의 결말을 알고 있는 유일한 독자였다. 이것도 좋습니다. 그만 이 손 놓고 꺼져 빌어먹을 새끼야. 이것도 좋았고, 앞쪽에서는 사실 그쪽이 제일 좋아요. 나는 유중혁이다가 맨날 나오고, 유중혁의 회귀 우울증을 막으려고 하면서 자기가 구원의 마왕이 되는 파트, 그거 굉장히 좋아하고요. 중혁아, 우린 세계를 구할 수 있다. 알지? 유중혁, 정신 차려라. 몇 번을 반복한다 해서 나아질 거라고 착각하지 말라는 이야기다. 이 회차를 버린다고 다음 회차가 좋아질 거라고 착각하지 마. 어쩌면 네가 버리려고 하는 이 회차가 인간으로서 이 세계의 끝을 볼 수 있는 단 하나의 회차일지도 모르니까. 이것도 좋아요. 아, 그것도 있다. 그것은 내가 아는 그대로의 멸살법은 아니었지만 내가 아는 그 어떤 멸살법보다도 더 멋진 이야기였다. 그 다음에 시나리오 추방당하고 나서 하는 것도 재밌었고, 그 구원의 마왕 에피소드가 참 재밌었어요. 패턴 알려주고 그 다음에 다들 울면서 막 공략하는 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신경 에피소드보다는 다른 게 더 재밌었던 것 같고, 나머지는 뭐 결말까지는 그냥 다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냥 제일 재밌었던 게 마계의 봄이랑 그 거대설화 두 번째 게 뭐였죠? 신화를 삼킨 성화? 그것도 정말 좋았어요. 그 부분도 정말 좋았던 것 같아. 저는 오히려 니르바나 편은 막 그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고, 화신체 죽고 마왕전도 재밌고, 마계의 봄이 진짜 제일 재밌었고, 다른 게 또 뭐가 있지? 모르겠어요. 이거 사실 전독시는 전반적으로 다 명문 명장면들만 가득해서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첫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소리가 많이 깨졌을 것 같아서 좀 걱정이 되는데 다음에는 eating 사운드로 아마 찾아올 것 같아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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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